레위기 22장. 레위기는 하나님에게 예배드리는 삶을 명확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모든 일에는 질서와 규칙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모든 과정을 정확하게 계획하셔서 오늘도 인도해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을 이루시는 과정에서 그 일을 맡은 제사장들은 반드시 하나님이 정해주신 순서와 규칙을 따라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 드려진 거룩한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으며 그 제물이 또한 흠이 없는 거룩한 제물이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흠이 없는 제물이나 거룩해야 함은 레위기 전체에서 계속 반복되는 말씀입니다. 그럼 왜 반복적으로 강조할까요? 그것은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제물은 거룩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제물을 제사장이 먹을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먹는 제사장이 부정한 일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에게 드린 제물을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니면 다시 먹을 수 있는 조건에 맞도록 하여서 먹어야 합니다. 제물도 거룩해야 하며 그 제물을 먹는 자도 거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조금 더 깊이 이 문제를 다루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은 누구를 상징할까요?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흠없는 제물을 드리는 의미는 물론 하나님에게 최상품을 제물로 드린다는 의미이며 그 흠없는 최상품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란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희생제물을 예수님으로 본다면 그 예수님을 먹는 자는 또한 거룩한 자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은 모세의 신을 벗으라고 하십니다. 거룩한 하나님을 대하는 사람의 태도도 거룩이며 더러운 것을 씻는 회개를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는 회개를 반드시 하게 되어 있습니다. 회개하는 믿음이 요구된다는 것입니다. 회개는 하나님을 만난 자가 자연스럽게 하는 행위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면 나의 죄악이 드러나게 됩니다. 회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일과 관계되며 성령 충만과도 관계됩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심령을 가지고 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내려온 산떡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포도주와 떡을 나누어 주시며 내 살과 내 피를 먹어야 영생할 것을 가르쳤습니다. 예수님은 흠이 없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회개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우리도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다는 것이고 레위기 오늘 본문처럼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하나님에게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는 항상 나에게 있습니다. 우리 자신에게 있는 것입니다. 나를 거룩하게 하는 것은 회개하면서 믿음을 가지는 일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은 회개하는 겸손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거룩과 회개와 믿음을 강조하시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32절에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함을 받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고 싶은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아브라함의 언약으로 생긴 민족입니다. 결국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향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들어온 자들의 하나님이 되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하나님은 모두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는 자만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32절 마지막 부분에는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만 거룩하게 하실 것입니다. 다른 말로는 거룩한 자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의 하나님이 되고 싶어 하십니다. 감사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토록 우리와 연합하고 싶어 하십니다. 세계적인 유명인이 나를 좋아해주고 나를 만나고 싶어하고 나와 친밀하려고 애를 쓴다면 우리의 기분이 어떨까요? 물론 놀라운 일이고 감사한 일이고 자랑하고 싶은 일이겠죠. 하나님은 당신을 필요로 하십니다. 오직 당신만을 바라보고 오늘도 나무와 가지가 붙어 있는 것처럼 당신과 연합하시길 원하시고 계십니다. 연합된 자는 열매를 맺게 됩니다. 영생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참 사랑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쁨이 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모두 거룩하게 하루를 보내시고 하나님과 연합되었음을 자각하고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